2월 22일 새벽예배 같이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같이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75편 말씀입니다. 우리 75편 1절부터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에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물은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 내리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여러분들은 오늘 하나님을 가까이 느끼셨습니까? 오늘 아침 눈을 떴을 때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과 가까이 계심을 느끼며 눈을 뜨셨습니까? 저는 요즘 침대에 누워있는 두 명의 아이의 모습을 볼 때 그렇게 좋을 수 없는데요. 가장 사랑스럽게 느껴질 때가 그때입니다. 침대에 나란히 누워있는 두 아이의 모습을 볼 때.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분, 우리와 함께 있는 분으로 사랑스러운 나의 아버지 하나님으로 여러분 느끼고 계십니까? 우리가 눈을 감을 때, 눈을 떴을 때, 우리가 길을 갈 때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시는 분. 오늘 시편의 1절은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할 이유에 대해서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감사라는 표현은 찬양, 경배, 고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우리가 경배하고 우리가 고백해야 될 내용, 이유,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주의 이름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주의 이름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성품, 인격, 그 자신을 가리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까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4장 7절은 하나님이 가까이 계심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이런 말이죠. 이 세상 어떠한 나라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가까이 하심을 경험한 나라가 있느냐. 애굽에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 홍해바다 앞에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 광야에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 아말렉의 칼과 창 앞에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 40년의 시간을 돌아볼 때 이스라엘 백성은 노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신이 가까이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노래하실 수 있으십니까? 주일의 찬송가 429장의 찬양을 올려드렸는데요. 세상 모든 풍파가 너를 흔들 때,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세상 근심 걱정이 너를 누를 때, 세상 권세 너의 앞길을 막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받은 복을 세어보라. 예, 우리는 이미 크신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미 받은 큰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가까이 하심을 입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까이 하심을 입은 것이 우리가 받은 가장 큰 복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복 아닙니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떠나지 아니하시리라는 그 약속을 받은 것, 그리고 그것을 누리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받은 가장 큰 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제 묵상한 시편 74편의 말씀처럼 그렇게 고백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시편 73편 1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우리를 내어 버려 두십니까? 어찌하여 나와 가까이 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러한 시인의 고백, 이러한 시인의 고백에 대한 대답이 오늘 75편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을 들어보아라. 주의 말씀을 들어보아라. 주께서 기한을 정하셨다. 주께서 정한 기약이 이르면 바르게 심판할 것이다.
하나님의 대답은, 하나님의 말씀은 오만한 자, 교만한 목을 들고 있는 자들을 낮추실 정한 때가 올 것이다. 곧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대답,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불의와 악 가운데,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온 자들, 그들을 높이 드실 때가 곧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시편 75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한 기약이 이르기까지, 바른 심판이 이루어질 때까지, 너희와 가까이 계신 하나님께서 너를 높이실 때까지 기다리라, 인내하라, 견디라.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기다리라는 말씀을 너희의 위로의 말씀으로 삼으라. 정한 때가 있으니 기다리라, 인내하라. 그리고 이 말씀을 너희의 위로로 삼으라. 인내하라라는 말씀을 너희의 감사의 찬양으로 삼으라. 여러분, 어떻게 기다리라, 인내하라 라는 말, 이 말이 위로와 감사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기다리라 라는 이야기가 거절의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인내하라 라는 이야기를 나를 거절해 버리신 이야기로 들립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여러분 74편에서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영원히 우리를 버리시나이까 부르짖었던 시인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에게 시편 75편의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 노래는 어떠한 고백이 될까요? 그렇군요. 저희를 영원히 버리신 것이 아니군요. 그렇군요. 우리와 가까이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니군요. 정한 때가 있는 것이군요. 아직 하나님이 정하신 기약이 이르지 않은 것이군요. 도망칠 이유도, 좌절할 이유도, 포기할 이유도, 절망할 이유도 없는 것이군요. 내가 지금 낙심되었다라고 도망칠 필요가 없는 것이었군요. 지금 내게 하나님이 가까이 느껴지지 않는 것을 나를 버리신 것으로 느낄 필요가 없는 것이었군요. 지금의 상황이 지속된다라고 해서 절망할 이유가 없는 것이군요. 하나님의 정하신 기약의 때가 되면 되는 것이군요. 하나님이 나를 영원히 버리신 것처럼 좌절할 필요가 없는 것이군요. 기다리면 되는 것이었군요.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 것이군요.
여러분, 문제의 해결을 원하는 사람에겐 기다려 라는 이야기가요, 거절처럼 들릴 겁니다. 지금 당장 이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는데 기다려, 분명히 거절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다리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던 자에게는 더 기다리라는 이야기가 어떠한 이야기처럼 들릴까요? 절망처럼 들릴 것입니다. 절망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기다리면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는데 더 기다려라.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지 않은 것 같은 하나님을 향한 절망을 경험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향한 절망을 경험하는 자에게 기다려라라는 음성은, 정한 기약이 이르면 이라는 음성은 어떻게 들릴까요? 설렘입니다. 중동의 결혼의 문화 속에서 신랑이 자신을 찾아오길 기다리는 신부의 기다림처럼 설렘이 되어지는 것이죠. 나의 이름을 부르며 나를 찾아오실 신랑을 기다리는 설렘. 오늘 시편 75편은 하나님과 가까이함을 즐거워하는 자, 그런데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복을 세어보는 자, 주신 이 크신 복을 더욱더 사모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응답이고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닥친 문제가 부르짖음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런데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것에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음에 초점을 두고 바라보십시오. 질문하십시오. 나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끼는가? 왜? 무엇 때문에 나는 그렇게 느끼는가? 무엇이 나를 그렇게 느끼게 만드는가? 왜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느끼는가? 무엇 때문에? 정말 나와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 것인가? 이러한 질문과 씨름은 하나님과 가까이함에 대한 목마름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성령님께서 가까이 다가오셔서 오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의 귀에 들리게 하실 것입니다. 너는 나의 것이란다. 너는 나의 신부란다. 조금만 기다리렴. 나는 너의 이름을 부르며 너를 맞이하러 올 것이란다. 결코 나는 너를 버린 것이 아니란다. 성도의 인내와 기다림은 신부됨으로 가능합니다.
다른 것을 근거로 기다려서는 우리는 결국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의 인내와 기다림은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됨으로 가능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기다림은 절망이 아니라, 우리의 기다림은 거절이 아니라 설렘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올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심을, 우리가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음을 이 시간 믿으면서 우리가 이 시간 아까 드렸었던 질문들을 우리에게, 내 자신에게 던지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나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끼는가? 무엇 때문에 정말 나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 것인가? 이러한 질문들 가운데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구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풍랑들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이 시편 74편의 고백처럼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진솔하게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의 삶 가운데 이러한 상황들 속에 나를 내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풀어놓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우리가 진지하게 이 말씀들 앞에서 질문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음에 우리의 시선을 온전히 두고 하나님 그 시선 앞에서 우리가 질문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내가 버림받은 것처럼 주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지, 하나님 정말 나의 인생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가 버림받은 고아처럼 기도하고 있는지, 하나님 그 가운데 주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머리로 아는 말씀이 아니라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신랑의 음성으로 우리 가운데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다리라, 인내하라, 참으라 하는 말씀이 하나님 우리가 딱딱하게 우리의 머리로 이해하는 말씀이 아니라 사랑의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께서 신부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으로 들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신부된 자로서 신랑의 음성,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찾아오실 그 신랑의 음성을 기다리며 하나님 끝까지 인내하며 견딜 수 있는 주의 거룩한 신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기다리고 인내하고 견디며 우리 시간 주님의 신부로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교회를 위하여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텐데요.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다음 주에 있을 우리 순장 개강 수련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앞으로 있을 순장 다락방의 개강의 모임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락방 편성과 모임들이 순적하게 마무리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해 동안 주신 귀한 공동체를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그 다락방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